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신명기 22장 1절에서 4절 말씀까지입니다. 신명기 22장 1절에서 4절 말씀을 우리 한 번 더 보겠습니다. 한 절씩 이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네 형제의 소나 양이 길 잃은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그것을 끌어다가 네 형제에게 돌릴 것이요.
내 형제가 내게서 멀거나 또는 내가 그를 알지 못하거든 그 짐승을 내 집으로 끌고 가서 내 형제가 찾기까지 내게 두었다가 그에게 돌려줄지니.
나귀라도 그리하고 의복이라도 그리하고 형제가 잃어버린 어떤 것이든지 네가 얻거든 다 그리하고 못 본 채 하지 말 것이며.
네 형제가 나귀나 소나 길을 넘어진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형제를 도와 그것들을 일으킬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십계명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의 것을 존중하라, 이것을 지금 여기서 명하고 계십니다. 특별히 십계명의 관점으로 본다면 오늘 이 계명은요, 8계명. 자, 8계명이 뭡니까? 도둑질하지 말라, 이것과 또한 마지막 10계명인 남의 것을 탐내지 말라, 여기에 지금 해당 사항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렇게 인간이 나보다 더 가진 것들의 것을 갖고 싶어하는 이 성향을 너무나 잘 아셔서 이것을 미리 금지한 거죠. 사실 우리 인간의 본성은요, 남의 것을 탐내고 갖고 싶어하는 성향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이것을 너무나 하나님은 잘 아셔서 장차 너희가 가나안 땅에 살거든 이것을 미리 알고 금지하라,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던 이 소유의 개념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 앞에 정상적으로 정직하게 땀 흘려 번 이것이 우리의 소유고요. 그 나머지 것은 절대 우리의 소유가 아닙니다. 따라서 지금 내 앞에 돈다발이 떨어졌을지라도 이게 누구 거예요? 내 것이 아닙니다. 근데 사실 우리는요, 심지어 교회를 다니면서도 지금 내 앞에 돈다발이 떨어지면 이것을 주워서 내 것이냐 취할 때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존재한다는 거예요. 이건 분명히 우리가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감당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도 남의 소유인 소나 양이 길을 잃어버렸다면 내가 취하지 말고 못 본 채 하지 말고 이걸 적극적으로 이것을 끌어다가 누구에게? 내 형제에게 주어라. 이것이 바로 성경의 말씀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실 오늘날 교회가 사회적으로 점점 더 욕을 먹고 조롱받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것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죠? 이것은 분명한 주님의 뜻입니다. 근데 이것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교회와 더욱더 성도들이 조롱받고 비난받는 것임을 우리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눈에 보이면 자기 것으로 취하고요, 불신자들과 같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런 물질을 얻기 때문에 이것이 문제가 된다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더욱더 교회적으로, 심지어 이 교회적으로 잘 보세요. 교회적으로 만약에 이 교회 바닥에 돈다발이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이게 정상적인 교회는요, 일주일 가도 그 자리에 있는 것이 바로 정상적인 교회의 모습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왜요? 내 것이 아니에요. 이 여기 떨어졌다고 해서 이것이 내 것이 아니고 주는 자의 주인이 아니라 이것은 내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일주일이 지나도 심지어 한 달이 지나도 그 자리에 있는 것이 정상적인 교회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오늘날 이 교회마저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에 하루 동안 있다면 대단하다, 야 신기하다, 어떻게 도둑질을 하지 않고 그대로 있을까? 이것이 신기한 것이 아니라 이것은요 정상적인 모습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오늘날 교회적으로 도덕적이고 윤리가 점점 더 땅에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신기한 모습으로 보일 것이지만 그것이 정상인 것을 오늘 이 본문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여기서 우리가 1절에서 이 4절 말씀을 한 번 더 볼 것이 있는데, 자, 여기서 보시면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문구가 있습니다. 자, 1절 우리가 이미 보았지만 여기서 보시면, 자, 길 잃은 것을 보거든 저기서 뭐 하지 말라?
못 본 채 하지 말라.
그렇죠. 못 본 채 하지 말라. 이것을 여기서 말하고 있죠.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자, 같이 볼까요? 관심과 애정.
관심과 애정.
이걸 어떻게 하면 내 소유로 할 것인가라는 관심과 애정이 아니라 남의 것에 대한 관심과 애정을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근데 이 못 본 채 하지 말라는 것을 오늘 이 짧은 본문에서 계속적으로 지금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3절 말씀도 같이 함께 읽어볼게요. 3절 말씀. 자, 시작. 나귀라도 그리하 의복이라도 그리하고 형제가 잃어버린 어떤 것이든지 네가 얻거든 다 그리하고.
나귀라도 그리하고 의복이라도 그리하고 형제가 잃어버린 어떤 것이든지 네가 얻거든 다 그리하고 못 본 채 하지 말 것이며.
자, 그렇죠. 형제가 잃어버린 어떤 것이라도 절대로 뭐하지 말라? 못 본 채 하지 말라. 자, 이렇게 반복되고 있고요. 자, 심지어 자, 4절 말씀도 볼게요. 4절 말씀. 자, 시작. 내 형제의 나귀나 소가 길에 넘어진 것을 보거든 못 본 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형제를 도와 그것들을 일으킬지니라. 아멘. 자, 그러면 여기서 왜 이렇게 못 본 채 하지 말라, 이것이 무려 세 번씩이나 강조되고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관심과 애정이죠. 주인을 찾아주기 위한 관심과 애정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지금 짐승이나 어떤 것을 발견한 사람은요, 이것이 누구의 것인지 잘 모르겠지만 주인을 찾을 때까지 대신 관리를 해야 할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소를 잃어버렸어요. 자, 그러면 그 주인을 발견하기까지 그 발견한 사람이 그 소를 어떻게 해요? 대신 관리해야죠. 그러면 이 소가 가만히 있습니까? 뭘 먹여야죠. 그러면 이 소를 관리하기 위한 사명과 관심이 그 죽은 사람에게 있게 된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요, 출애굽기 23장에서 보시면 그 발견한 것이 원수의 짐승인 경우에도, 그런 경우에도 짐승을 잘 돌봐줄 수 있는 사명과 책임이 그에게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언제까지 이것을 데리고 있어야 됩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 자, 2절의 말씀 같이 해볼게요. 2절 말씀, 자, 시작. 내 형제가 내게서 멀거나 또는 내가 그를 알지
못하거든 그 짐승을 내 집으로 끌고 가서 내 형제가 찾기까지
내게 두었다가 그에게 돌려줄지니. 아멘. 자, 그 짐승의 주인을 뭐 할 때까지? 찾을 때까지, 찾을 때까지 이 짐승을 잘 관리하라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왜요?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이에요. 자기에게 내가 얼마든지 취할 수 있다 해서 이것을 취하는 것은 이건 절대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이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이렇게 살면 내 소유가 어디에서 지금 내가 이것을 잃어버렸을지라도 걱정이 없습니다. 왜요? 다시 찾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믿는 자의 모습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때로 내가 지금 내 것을 잃어버렸어요. 심지어 교회에서 잃어버렸을지라도 이것이 반드시 언젠가는 나에게 다시 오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믿는 자의 모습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교회 안에서조차 우리는요, 잃어버리고 돈을 우리가 이렇게 무엇인가 도둑질하고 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저는 살아가면서 이런 것들을 종종 봐왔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믿는 자들이 내 것이 아닌데 내 것이냐 이것을 취하고 이것을 갈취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것은요, 절대 성경에서 금지하고 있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말씀을 근거로 오늘 우리 모습을 한번 가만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잃어버린 물건을 찾을 때까지 선행을 베푸는 것은요, 이건 신기한 게 아니에요. 이건 정상입니다. 이건 일상이고요. 일상의 기본으로 해야 할 삶의 모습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왜요? 누구를 믿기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정직하고 의로우신 주님을 믿기 때문에 이건 정상적인 방법임을 우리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한 교회에서 그런 일이 있었죠. 율동대회, 큰 교회에서 율동대회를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한 교회에서 온 팀이 자기를 잘 준비한 다음에 그 공간에서 빠져나가서 무대에서 열심히 하고 왔습니다. 근데 그 사이에 그 율동팀에서 가져왔던 지갑, 가방, 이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그 교회가요, 시험의 구간에 가버렸습니다. 어떻게 교회 안에서 이런 일들이 발생할 수가 있겠습니까? 근데 주변 사람들의 권면은 뭔지 아십니까? 훔쳐간 사람도 잘못이지만 누구도 잘못이다? 너희도 잘못이다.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잘 보세요. 교회마저도 이미 지금 뭡니까? 세상의 가치관으로 지금 너무나 물들어 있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죠.
교회 안에서만큼은 정말 이런 일들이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고요. 이것은 교회적으로도 심각한 통탄할 문제임을 우리가 잘 기억하시고요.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하나님 이러한 비양심적 일들이 있지 않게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우리는 이제 이 말씀에 근거해서 살아가면서 남에게 상처와 아픔이 있을 때 오늘 우리 본문처럼 뭐 하지 말라? 못 본 채 하지 말라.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고요. 특별히 신약에서 보시면 강도당한 사람이 있을 때 서기관과 제사장은 그냥 지나간데 누가 이것을 보았습니까? 사마리아인이 이것을 보면서 그를 불쌍히 여기며 그에게 선행을 베풀어주게 되었던 것입니다. 왜요? 이렇게 살아갈 때에 그렇게 살아가는 선들을 통해서 사회와 지역이 소망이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주변에 정말 어렵고 연약한 자들 우리가 못 본 채 하지 마시고 정말 그들에게 선행과 하나님의 참사랑을 베풀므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어서 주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날 사회 안에, 심지어 교회 안에 이렇게 내 것이 아닌데도 내 것인 양 취하며 아버지 욕심을 부리며 도둑질하며 남의 것을 탐낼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의 이 부패하고 타락한 아버지여, 이 본성을 아시는 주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권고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 심령 가운데 내 것이 아닌 것은 절대 바라보지 말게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시고 이 교회 안에서만큼 천국 백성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우리 주변에 아버지 하나님 연약한 자들, 상처받은 자들이 아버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주여, 우리가 아버지 믿는 자로서 그들을 돌아볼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돌볼 수 있는 귀한 아버지여 긍휼의 마음을 더하여 주셔서 정말 아버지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아버지여 주변의 귀한 영혼들을 우리가 함께 더불어서 섬기고 그들을 아버지 붙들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그들 가운데 전달될 수 있는 복된 역사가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양심과 도덕과 윤리가 다 썩어지고 부패해져가는 이 시대에 우리만큼은 더욱더 믿는 자로서 깨어 기도하며 우리 안에 도덕과 양심을 더욱더 잘 새기며 주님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라고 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